십일월 십삼일 출생하게 되면 계묘, 계해, 을해일주입니다. 자시에 출생하게 되면 병자시가 되는군요. 을목일주의 본성은 화초와 질환과 같다 했죠. 본시 어떤 환경에서 어, 스스로 극복하는 자생력이 매우 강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존재감을 자랑이라도 하는 것처럼 활동적이고 교제력이 매우 우수하죠. 오늘의 팔자를 살펴보니 비겁이 매우 많아요. 주체의식이 강하고 사리사욕하지 않고 공평하고 평등하고 협동정신이 많고요. 평화주의자이긴 합니다. 강한 자존심과 의지가 있으나 바른 말을 잘하는, 잘해서 타인으로부터 미움을 사거나 오해받는 일이 많게 돼요. 어, 재물과 처복이 없고 부모와 인연이 음, 약해서 학업운도 좋지 않은 흠이 있습니다. 시월달은 동지가 지나면 소양춘이라 합니다. 양기가 음, 진기하긴 하죠. 그러나 겉모습 형질은 아직 미숙이로 유약합니다. 그래서 양기, 즉 병화를 만나면 발현한다. 그래서 한목 향양이라고 반드시 병화가 있어야 건강해지죠. 임수가 당령하여 물이 많습니다. 부초와 같이 물에 뜨기 쉽죠. 반드시 무토로 막아줘야 뿌리를 내리고 안정하게 됩니다. 해서 먼저 병화가 있고 따뜻하게 하여주면 을목이 생기를 얻어서 어, 무토로 뿌리를 안정시키면 반드시 성공하는 사람입니다. 병화만 있고 무토가 없어도 어, 환경이 따뜻해서 학문으로 발전하게 되죠. 지지에 화기가 있고 또 운에서 도우면 역시 성공합니다. 만약 무토가 없으면 부초와 같죠. 물에 떠다니게 될 것이므로 일생 정처없고 방탕하게 살게 되는 흉이 있습니다. 만약 병화 기토를 보지 못하면 처자를 보존키 어렵게 될 것 같아요. 오늘 팔자는 지지에 해묘 목국을 이뤄 마치 봄나무와 같이 아, 건강하죠. 월령의 임수가 아, 천간의 비견이 또 투출해서 매우 한습하고 물이 많아서 물에 뜨는 표류지경입니다. 비견이 태왕에서 자존감 의지력이 강하다 할 것이나 재물과 처복, 남편복, 부모와 인연이 약하고 학업운도 좋지 못합니다. 만약 출생시에도 돕지 못하면 정말 좋지 않은 僧徒之命이 맞습니다. 건강 역시 모든 장기가 냉하고 호르몬 면역력등이 좋지 못합니다. 병을 끼고 사는 포병지기라 할 수 있어요. 매우 좋지 못하군요. 대운은 남녀 모두 삼십 세 이후 남방운으로 흘러서 활력을 얻어 가니까 선빈 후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복의 양은 현저히 작죠. 인덕이 없고 부모도 없으니까 자수성가해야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